네. 자, 제작진 분께서 이준기님, 오늘 특별히 축하하고 싶은 분이 전화를 기다리고 있어요? 전화 연결해도 되나요? 누가, 누, 누, 그 얘기, 얘기 안 했잖아요. 전화 연, 예, 전화 연결, 네, 네, 해주세요. 네. 누, 누구지? 못 들었는데.
여보세요?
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 누구세요?
<laughs>
누구, 누구세요?
저는 누굴까요?
진짜, 뭐, 네?
누굴, 누굴까요?
저랑, 아니, 저랑 친하세요? 목소리를 모르겠는데?
절 잊으신 겁니까, 황자님?
잊으신 겁니까? 잊으신 겁니다.
저를 잊으신 겁니까?
<laughs> 이거 뭐, 아, 지은이구나.
황자님. <laughs>
아까 어쩐지 작가님 자꾸, 아, 작가님 폰에 너, 아이유 뭐 이렇게 적혀서 웃더라고. 그래서, 아, 지은이가 다음에 저 나오, 나오나 보다 이랬어.
아이, 진짜요? 아유, 황자님.
어,
<laughs>
<laughs> 오, oh my God.
어떻게 제 목소리를 잊으신 겁니까?
야, 안 잊었지, 난.
<laughs>
야, 너무, 야, 어, 아, 야, 너무 고맙다. 뭐야.
아유, 아이, 무슨, 뭐.
야, 이거 뭐야?
<laughs>
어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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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얘기했던 거야?
네.
작가님이랑?
아, 네, 그, 오빠 오늘 생일이시잖아요.
어, 생일이야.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황자님, 생일 축하합니다. 우! <laughs>
뭐야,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아니, 나 오늘, 아, 뭐 저는 생각, 생각도 못 했는데?
아유, 근데 원, 지금 방송 중이신 거예요?
어머. 어, 지금 방송 중인데 갑자기 제작진 전화가 왔다고 그래서 지금 받았고,
아, 네. 아, 축하드립니다.
난, 난 누군가 해서, 어,
<laughs> 아, 아, 저는 딱 뭔가 받자마자 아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전혀 생각을 못 했으니까. 그래서 나는, 아니, 나는, 나는 누구지 이랬어.
<laughs>
어, 그래서 목소리가, 근데 너, 거기 약간 저, 그, 뭐야, 멘트 약간 절대 알았어.
음, 네. 아, <laughs> 잊으신 겁니까?
<laughs> 잊으신 겁니까?
<laughs>
여기서. 황, 아, 황자님.
아, 황자님.
아, 네, 여러분. 아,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댓글에 지, 지금 다 누구야, 누구야, 아이유야, 아이유야 이러고 있는데,
아, 네. 네네. 네네.
잠깐만 소개할게.
네네.
네, 여러분, 저도 많이 놀랐고 지금 약간, 어, 약간 심쿵했고요. 시, 어, 저도 심장이 멎, 멎은 것 같습니다.
아.
어, 아이유 배우 이지은 씨가 이 시간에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환영해 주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팬 여러분, 저는 이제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에서 이제 준기 오빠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혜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오빠 생신이어가지고 제가 <laughs> 이렇게 깜짝 <laughs> 생일이셔가지고 탄일이셔가지고 네, 제가 깜짝 이렇게 <laughs> 깜짝 이렇게 등장을 해봤습니다.
생신이라고 하지 말라고. <laughs> 탄일도 하지 마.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셨겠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멋진 선물을 준비해도 역시 의리파 이지은이군요.
아유, 아유, 제가 뭐, 이렇게 또 마침 또 이렇게 시간이 또 맞아가지고 당일이 또 생일이셔가지고, 예.
이지은이구나. 음. 아니, 요즘 너무 바쁘잖아, 너.
요즘에 제가 며칠 전에 영화 촬영 들어가가지고, 네, 새 영화 들어가서 그거 촬영.
음. <clears throat> 또 들어갔어? 아니, 넌 뭐 나보다 더 찍어, 자꾸.
<laughs>
야, 너 얼마 전에 <laughs> 앨범 활동 시작하고,
네, 그러니까요. 앨범 나오고서 또 준기 오빠가 또 그 응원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음,
와. 나는, 나는 노래 다 듣고, 이, 이번에 너 뮤직비디오 때, 때문에 너무 멋있다고 내가 톡했잖아.
아유, 그러니까요. 그래서 너무 저도 아유 역시 우리 왕자님은 항상 이렇게 다 지켜보고 계셔 이러면서 그때 제가 막 너무 막 정신없을 때 스케줄로 너무 바쁠 때 이제 문자를 받았는데 아, 그냥, 그냥 딱 응원이 되는 거예요, 오빠 그 문자에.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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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예, 그래서 되게 너무 고맙기도 하고, 진짜 근데 항상 오빠는 그런 거를 이렇게 바-, 모니터를 해주시잖아요.
아우, 어.
모니터 해주시고, 좋은 그런 응원도 남겨주시고, 그래서 그냥 이번에도 힘이 많이,
나는 뭐, 야, 나보다 이제 네가 더 자, 잘해서 나는 뭐 그냥 내 느낌만 적는 거야.
아이,
<laughs> 너무 좋아서 감동 먹어가지고.
아이, 근데 그런 걸 진짜 세심하게 항상 그렇게 또 잘 챙겨주셔서 진짜 감동이에요, 그런 게.
음.
그게 그냥 이렇게 되게 또 이렇게 길게 남겨주시거든요. 이렇게 귀여운 이모티콘과 함께.
아니, 너보, 너보다 내가 못하지. 너는 다양한 동물들, 그리고 감정 표현들, 거의 이모티콘을 꽉꽉 채우잖아, 너.
<laughs> 네. 제가 이제 이모티콘을 좀 많이 활용하죠.
어, 너무, 너무 신기하더라고.
<laughs>
지난번에 나는 저, 뭐, 다른 분한테도 물어봤는데 나는 항상 궁금한 게 있거든?
아유. 네네.
나는 너, 너를 지은, 지은, 우리 지은 이렇게 해놨어.
아, 네네.
너는 내 전화번호가 뭐라고 저장돼 있니?
<laughs> 음, 소준기 선배님이라고.
아, 너 왜, 야, 또 사왕자 아직까지 그러고.
<laughs> 소준기 선배.
너, 아, 너 그때 저장한 거 그대로구나.
네네네. 저는 그렇게 딱, 아, 진짜 그렇게 저를 저장해놓은 줄 몰랐어요.
아. 코중기가 아니라 포중기라고요, 작가님.
아, 소준기, 소.
코, 소, 그 소중기.
소.
아, 소중기. 나도, 나도 잘못 들었네.
<laughs> 소준기 선배님.
소처럼 일하는 준기라고 팬분들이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다.
아, <laughs> 아, 이거 중의적인 거죠. 네, 소처럼 일하시고, 저에게는 또 영원한 또 소 황사님이시기 때문에.
아, 중의적인 표현. 음. 지금 어떤 팬분이, 어, 이지은 씨 목소리가 통화할 땐 또 다르셔서 전혀 몰랐다고.
네. 아, 그럴 수 있겠다. 제가 또 평상시, 그러니까 방송에서는 조금 한 톤 더, 이렇게 반 톤 정도 높잖아요.
아, 음.
이제 좀 알아들으시겠죠, 여러분?
어, 더 높아졌는데, 지금? <laughs>
<laughs> 제가 평소에는 이제 방송에서는 조금 이렇게 텐션을 이렇게 높여서 하는데, 이렇게 제가 또 방금 전에는 약간, 어, 어, 아이유인지, 뭔, 이렇게 잘, 이렇게 티가 안 나게끔 이렇게 했어야 돼가지고, 여보세요?
어, 아, 음, 음, 어, 어, 약간 연기한 거야?
이렇게 했어야 돼가지고, <laughs> 약간 낙회 받았습니다. 네, 그쵸, 그쵸. 바로 또 맞추시면 재미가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나 진짜 정말 심장 멎을 뻔했어.
<laughs> 근데 진짜 아예 언지를 안 해주셨구나, 제작진분들이.
전혀 생각, 와, 큰일, 야,
그래서 오빠 목소리가 정말 모르는 목소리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조금 더 속여볼까 하다가.
그러니까, 어, 진짜 몰랐어. 어, 너무 고맙다.
아, 서프라이즈. 오늘, 오늘 좀 이렇게 막 파티도 다 하고 좀 하셨어요?
파티가 요새 뭐 못하잖아, 코로나 때문에.
그쵸, 집합이 안 되니까.
음, 그래서, 아니, 아니, 불과 몇, 저, 그, 며칠 전에 그냥 너, 그 이번에 나온 라일락 노래 들으면서, 어, 우리 막 그 스태프들끼리 그냥 한 두세 명 모여가지고 매니저랑 이렇게 모여서, 어, 그 앨범 듣고, 아, 지은이랑 언제 그 한번 저번에 우리 대만 때처럼 어, 그런 거 같이 불러봤으면 좋겠다, 막 그랬었어.
미역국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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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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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아유, 너무 좋죠. 그런 건 진짜.
아니, 그, 그래서 며칠 전에 그랬는데 이렇게 또 연결이 돼서 너무 신기하고, 나 그때 너랑 아는 형님 나갔을 때도 사실 그때는 이제 네가 좀 이제 아무래도 난 너를 도와주러 간 입장이다 보니까, 아, 그때 차라리 조금 서로 노래 함께 했으면 좋았겠다 막 이 생각이 드는데 난 약간 살, 살짝 뒤로 빠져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음. 네네네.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음. 아, 근데 그때 정말 오빠가 아는 형님을 찢어 놓으셨죠, 진짜.
어. 아, 근데 내가 그렇게, 아유, 그렇게 너무 내가 너무, 어, 너, 너 분량으로 가야 되는데 너무, 너무 오, 좀, 음,
<laughs> 아유, 아니요. 오빠, 저는 진짜 그때 너무 그, 뭐랄까, 제 어깨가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높아지는 그런 경험을 제가 이제 이 선배님을 제가 모셔왔는데, 이렇게 또 오빠가 각종 또 막 묘기들과 그런 걸로 너무 재밌게 해주셨잖아요.
음, 아, 아,
그래서 저는 그때 진짜 울컥했죠.
너한테 해줄 게 그거밖에 없었어. 뭐. 음.
아유, 진짜 너무 그거는 길이 길이 감사할 일이죠.
어, 그래.
정말.
아, 근데 요즘 너무 미모가 물이 오르고,
<laughs>
뭐, 얼마 전에 유재석 선배님이랑 한, 어, 유퀴즈도 보고, 어, 그래요.
네, 유퀴즈, 네네. 네.
팬분들이 제일 궁금할 것 같은데, 매- 매번 미모가 이렇게 출중해지는 이유가 도대체 뭔지 비법 좀 알려주세요.
네. <laughs> 아유, 아이고, 제가 뭘 그냥 이제 주-, 같이 일해주시는 스태프분들이 나날이 또 많이 또 연보해주시고, 그렇잖아요.
음, 음, 네.
사실 이제 연예인들이 얼마나 이제 빛날 수 있는 거는 스태프분들이 얼마나 진짜 그 공을 들이시느냐에 따라.
<clears throat>
그런데, 네.
나는 지은아 너를 못 이겨. 내가 나도 웬만하면 스태프분들 좀 챙, 자 나도 좀 챙긴다 막 이런 소리 칭찬 듣고 싶은데 아 지구상에 아이, 아이유가 있는 한 못 이겨.
네. <laughs> 아이, 오빠 너무 잘생겨주시잖아요, 주변 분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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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근데 정말 제가 드라마 촬영하면서 지금 팬분들도 듣고 계시니까 그때 느낀 건데, 오, 그 준기 선배님이 진짜 그 주변 스태프분들한테 그렇게 세심하게 하시는 건 정말 정말 제 팬이에요.
어, 어, 음,
그래서 그 저는 이제 그때 그 스태프분들이랑도 워낙에 오래 같이 찍었으니까 이제 막 같이 뭐 밥도 먹을 기회도 많았고 가끔 이제 다른 스케줄에서 만날 때 아직도 이제 반갑게 인사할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신데, 그러니까 그 저희 팀도 참 그 분위기 좋은 걸로는 어디 가서 빠지지 않는데 정말 그 준기 오빠 팀에 그 다 패딩 다 맞춰가지고 <laughs> 그때 딱 진짜 준기 오빠 스태프분들은 내가 이준기의 팀이다라는 그런 자부심들이 딱 있어, 있는 게 딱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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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최고였지. 맞아. 어, 아 맞아.
다른 사람 입장에서도.
하, 역시 너는 겸손한 것도 정말.
아, 이게 정말로.
야, 내가 너, 너 콘서트 다 매번 가잖아.
네네.
너희 팀 못 이겨.
<laughs>
<laughs> 너희 팀은 경호원 형님들까지 같이 춤추시잖아.
아, 아, 그, <laughs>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아, 진짜, 준기 오빠.
이 콘서트를 못 가서 지금 내가 나도 너무 힘들다.
네.
야.
아, <laughs> 힘드세요.
어, 아, 너무 재밌거든.
아, 근데 오빠 진짜 오시,
난 뭐 콘서트 하면 아이유 콘서트 아닙니까?
오시면은, 제, 저희 콘서트는 이제 앵앵콜이라고 해서 막 가끔 제가 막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공연을 할 때도 있는데, 아, 그걸 정말 다 보고 가시는 그 연예인 지인분은 정말 준기 오빠가 거의 유일하시거든요.
음. 아, 그 세 시간 끝까지 봐야지. 음, 음. 아니야, 유인나 씨도 있었어.
매번, 아, 있나, 언니, 그쵸. 근데 이제 유인나 씨는 약간 저의 보호자 느낌으로 오시는 거라, 이제 공연은 가끔 이제 좀, 이제 다, 이렇게 본편까지 다 보시고 나서는 대기실에서 이제 저를 기다리고 계실 때가 많은데, 오빠는 정말 그 공연을, <laughs> 공연 자체를 즐기러 오셔서 너무 신나게 그걸 보고 가주시니까, 음,
아, 음, 음. 그거지. 그러니까 즐기고 처음에는 아, 내가 사랑하는 동생이자 어, 존경하는 가수로서 아티스트로서 가지만 끝날 때쯤엔 완전히 팬이 돼서 가는 거지.
네. 아,
그러니까 야, 그럼 팬이 되면은 스타 얼굴 한번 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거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야, 정말. 아유, 정말. 그, 그게 저, 제 입장에서는 매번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어요. 이게 긴 공연이라 지인분들한테는 가끔 죄송할 때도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걸 끝까지 다 보고 가시는 분들이 진짜 없는데 오빠가 매번 보고 가시고 끝나고 이제 막 사진도 같이 찍고 항상 그게 이제는 좀 관례처럼 그렇게 됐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오빠가 그 즐겨주시는 그게 공연 준비하는 사람 입장으로는 최고의 참 칭찬이죠. 오늘 재밌었어라는 뜻이니까.
아, 아, 고마워, 고마워. 아우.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야, 내가 이렇게 최고의 아티스트에게.
아, 진짜 최고의 관객, 오빠는 정말.
<laughs> 아, 네. 오케이. 최고의 관객이 짱이지.
어, 진짜.
자, 그러면, <laughs> 지금 너는 조금 이게 우리 그 달의 연인 멤버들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긴 한데 좀 난처할 수 있어.
네네. 네. 네네.
나도 많이 듣고 있고.
음, 네.
달의 연인이 우리가 만나지 못하고 끝났어.
네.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죠.
그래서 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있어. 근데 이거는 내가 저번에 아, 현실적으로 참 쉽지 않지 않을까요?
네.
어, 왜냐하면 지금 너무나, 너무나 마, 이제 같이 함께 했던 배우분들이 다 너무 잘 됐고, 그죠?
어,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만, 이, 이거는 뭐 그냥 팬분들이 그냥 뭐 의견만 묻는 것 같아.
정말, 네.
그래서 만약 시즌 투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다면, 음, 작품을 한번, 음, 생각해 본 적이 있다?
네네. 네. 네. 아, 근데 그거는 아마 저희 출연진분들이랑 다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어, 왜냐면 그냥 진짜 저희가 찍을 때 너무 좋았잖아요.
음, 음,
예, 그냥 그렇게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재밌게 만들었던 작품이고 저희 작품이 또 아직까지도 달의 연인 얘기, 아, 지금 따라라 따라.
음, 음, 음. <laughs>
<laughs> 아직까지도 그, 그걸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게 놀랍지 않나요?
너무 많아. 어, 특히 세계, 전 세계적으로 또 이렇게 뒤늦게 더 큰 사랑을 받을 줄은 사, 사실 상상 못 했잖아, 우리는.
아, 이제, 네. 그러니까요. 네, 오히려 그 방영 당, 당시보다 <laughs> 방영이 끝난 후에 더 많은 사랑을 받지 않았나 싶은데, 아직까지도 뭐 저희 팬분들 중에서도 달의 연인으로 팬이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하고, 네, 그, 저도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사실.
음, 맞아. 이후에 뭐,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그러니까 그 팬분들의 기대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희 그 출연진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진짜로 다 우리가 모일 수 있는 그런 컨디션만 만들어진다면 사실 안 할 이유가 있을까?
음, 음, 음,
그냥 마음을 모아서 그냥, 어, 한번 재밌게 해도 너무 좋겠죠.
음. 맞아, 맞아. 나도 그 생각 많이 했어.
네네.
심지어 감독님도 그런 말씀 하셨는데, 그죠?
근데 이제, 음, 네네. 맞아요. 그, 김기태 감독님도, 네, 항상, 아직까지도 저희는 연락을 너무 이제 자주 하고, 자주 보다 보니까.
하, 네. 음, 음,
예. 근데 진짜 오빠 말씀대로 다들 이제 그때보다도 더, <laughs> 더 너무나 많은 데서 찾는 이제 사람들이 되어가지고, 참 이게 뭐, 하지만 의향만을 생각한 질문이니까, 그렇다면, 어이, 뭐, 음, 왜 안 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음. 아, 그렇지. 이제는 너무 다들 잘 돼가지고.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네가 오빠 굳이요? 이럴까봐.
아?
<laughs> 어, 상처받을 뻔했어.
<laughs> 귀여워.
음. 우리가 그 마지막 씬을 찍어놓은 게 있는데 팬분들이 못 보셨잖아, 결과적으로는.
네. 어, 네. 저희만 알죠.
어, 어, 연, 감독님의 연출 방향이 사실은 좀 아쉬움, 그리고 미, 저 미래에 대한 어떤 저 여운을 남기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는데, 우리는 찍어놓고 와, 이게 정말 어떤 느낌일까, 우리는 알고 있잖아.
네. 음, 네네네. 네네. 네, 네, 알죠.
어, 우리 배우 이지은 씨 그날 정말 펑펑 울고 최고의 정말 감정 연기를 보여주고, 난 제가 어떻게 저렇게 서럽게 울 수 있을까.
네. 어, 정말 눈이 빠질 뻔했어요. 아, 아, 너무너무 슬펐어요, 그날.
<laughs> 어, 아, 나, 나는 그 장면 보면 난 지금도 너, 너의 그 감정 연기 때문에 많이 울거든.
어, 어,
근데 그거를 원래는 하얀 그냥 벽에 아무거, 그, 그냥 그림 하나 이상한 거 걸어놓고 네가 거기서 <laughs> 감정 잡고 모든 걸 감정 잡고 터트리잖아.
네. <laughs> 아, 네, 맞아, 많이 울었어.
그러고 우리는 저, 그 유명한 손수건 씬이 있지.
네, 네, 네.
아, 난 근데 그 손수건 씬 때 나도, 아, 첫 테이크에서는 막 눈물이 많이 나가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음,
아, 음, 아니, 그게 참, 뭐, 무엇보다 아쉬운 게, 그, 와, 그 소와 수가 다시 못 만난, 그니까 그 만난 그걸 못 보여드린 것도 아쉽지만, 그날 오빠의 비주얼이 또 대단하셨어요.
음, 음, 음. 아하!
그, 그 현대씬에서 딱 이제 짧은 머리에 이렇게 수트 입으셨잖아요, 그때.
어, 어, 어.
그래서 그 손수건 주시는 그, 그 비주얼이 방송이 안 낸, 그게 아쉬웠죠, 사실. 그걸 팬분들이 보셨으면 진짜 뒤집어졌을 텐데.
아, 그래. 아, 또 겸손하시고, 이 배려 넘치시는 우리 이지, 이지은 배우님 또.
아니, 정말로요, 정말. 아니, 진짜로 그날 촬영, 그게 벌써 몇 년 전인데도 그날 스태프분들도 다 막, 와, 와, 막 다 그랬어요.
<laughs> 어,
다 한복만 입으니까.
그래?
오빠는 또 특히.
<laughs>
그러니까, 근데 딱 현대복으로 딱 이렇게 해서 이제 흉터도 없는 얼굴에 이제 딱 그 수트를 입고 손수건을 딱 건네주시는 대사 없지만 그 임팩트.
음, 음. 아, 나 그때 표정 한, 한 네, 네다섯 개 준비했었었는데.
<laughs>
아, 그 표정들 여러분들 되게 궁금하시죠?
아, 그거 그거를 진짜 못 보신 게 팬분들 아쉬우셨을 거예요.
어, 나는 그, 그 투샷이었어. 그러니까 감정들은 이미 다 조, 좋았는데, 어, 팬분들 좀 더 궁금하게 하려고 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나는 솔직히 그 둘이 이렇게 투샷으로 딱 잡혀 있을 때 그 구도가 <gasps> 너무 찡한 거야.
음, 네네. 아, 네. 음, 맞아요. 맞아, 맞아.
음.
아, 그게 참, 음.
여러분들께 여기까지만 알려드리겠어.
아, <laughs> 근데 저희가 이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거의 보신 듯이 이게 묘사가 머릿속에 되지 않을까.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래, 아, 내가 널 너무 오래 붙잡고 있으면, 어, 정말 지금, 지금 들어가는 작품 또 이렇게 또 준비하고, 뭐, 사실 그 음악 활동, 음악 방송 활동이나 뭐 지금 새 앨범 활동은 어느 정도 남은 거예요?
아유, 아유. 네. 이제 다 끝났어요. 그거는 그때, 예, 딱 일주일만 좀 짧게 하고, 바로 거의 이제 영화 촬영에 들어가야 됐어가지고, 그래서,
다 끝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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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저번에 그 영화도 벌써 크랭크업 하지 않았나?
아, 그건 아직 크랭크업을 못했어요. 드림은 이제 해외 촬영 분량이 아직 좀 남아있어가지고, 네, 네, 그래서 그건 기다리고 있죠.
아, 아, 그건 좀 시기를 기다려야겠고. 아, 그러면 다른, 다른 영화 들어가는 거죠.
네, 브로커라는 작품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아, 누구와 찍으시나요?
지금 송강호 선배님, 어, 강동원 선배님, 배두나 선배님, 네, 이주영 배우님, 뭐 이렇게 해서 진짜 너무 멋진 배우분들과 또, 예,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야, 야, 이번에도 또 정말 많은 분들에게 또 멋진 연기 보여주시겠네요. 응?
노력하고 있습니다.
앙상블이 어마어마하겠네요. 네, 요, 요런 건 또 인터뷰 스타일로 가야 돼요.
<laughs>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최고의 아티스트이신 가수 아이유이시자 배우 이지은 씨인, 네.
네. 네? 못, 네, 못, 네네, 네.
<laughs> 네. 당신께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건 팬분들이 또 질문이 하나 와서요.
네.
네. 명대사 하나만 해달라는 팬분들의. <laughs> 사실 저는 그 호텔 델루나도 너무 재밌게 봤고, 네.
명대사. 음, 아, 네네.
하지만 지금 오늘은 아무래도 달의 연인의 팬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아, 그쵸, 그쵸. 네.
제가 그거 먼저 하시면 제가 좀, 제, 아, 그 좀 부끄러우실 수 있으니까 혹시 기억나시는 게 있다면.
어, 저는,
네.
아, 그, 꼭 수혜 대사가 아니어도 되잖아요? 그, 왕, 아, 수혜 대사로 해야 되나요?
수혜 대사 해줘야죠. 그럼 내가 먼저 해버려야지.
아, <laughs> 아, 이게 참.
너와 나의 세계가 같지 않다면.
아, 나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지금 딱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수야,
<laughs>
너와 나의 세계가 같지 않다면 내가 널 찾아가겠어.
아,
나의 수야.
수야. 아,
자, 받아줘 빨리. 액션.
진짜, 아, 아, 진짜 정확하게 제 대사가 왜 기억에 나? 저 그 대사 다 외우고 있거든요, 오빠 대사는. 근데, 아, 그,
왜 나중에 사황자 하려고?
아, 사황자 대사가 정말 좋은 게 많았어요.
사황자가 현실로 넘어오면 여자가 된 거야.
아, <laughs>
아하, 그러면 이지은 씨가 하시면 되겠네요.
아, 그게, 그, 아, 사랑하다, 아, 미워하다의 반대말, 아니, 뭐야, 아이, <laughs>
그러면, 야, 니, 당신 거잖아요. 아, 이거 진짜 너, 사랑하다의 반대는 미워하다가 아니었습니다.
아, 전 정말 제 대사가 기억이 안 나는구나. 그러니까 아니었습니다.
뭐, 버, 버리다였음.
뭐였죠? 버리다였습니다. 맞아, 맞아.
지금 퀴즈, 퀴즈쇼 아니거든요?
버리다였, <laughs>
<laughs> 어.
버리다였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그거, 그거, 아, 그냥 사황자 대사가 많이 기억에 남아요.
그럼 아이유 씨, 알겠어요.
네.
아, 아지, 아이유 씨 하면 안 돼. 배우 이지은 씨.
어. 아, <laughs>
그렇다면, 아까 하려고 했던 제 대사인데, 사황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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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 대사.
네.
한번 해수 스타일로.
네.
왜냐면 해수도 다시 만나러 그 시간을, 공간을 초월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네. 저.
그러면 지금 마지막에 나의 수야를
네.
나의 황자님 이렇게 끝내도 되겠다.
네. 알겠습니다. 우, 우리의, 우리의 시간이 같지 않다면 내가 당, 너의 세계로 가겠다.
어.
이거죠? 네, 네.
음, 음, 음.
네. 가겠습니다.
하이. 액션.
우리의 시간이 같지 않다면 제가 황자님의 세계로 가겠습니다. 나의 황자님. 오, 지금, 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어, 네, 부끄럽네요.
좋네요. 완벽합니다.
아, <laughs>
네. 일단 원, 원테이크에 오케이 돼 있고요.
아, 감사합니다.
어, 네. 그림이 그려졌어요.
아,
어, 역시 좋은 연기요. 그리고 이렇게 갑작스럽게 부탁을 하는 거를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정말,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 그럼요. 열심히 해야죠.
아, 아, 저는 뭐, 항상 뭐, 뭐, 바깥에 인터뷰할 때도 그렇고, 항상 뭐, 우리 이지은 씨한테도 말씀드리지만 존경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상당히.
아유, 정말.
예.
아이고, 정말. 진짜, 아유.
그나저나 이렇게 촬영을 또 계속 들어가시니 우리 맨날 밥 먹자, 밥 먹자 하고 이렇게 먹질 못하네.
네. 네, 그러니까요.
어,
이제 항상 이제 코로나 이제 좀 잠잠해지면 오 인 이상 그 집합 금지가 끝나면은 우리 한번 보자 막 계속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좀 많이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는데 정말 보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요. 어, 어. 그러니까요. 뭐 한번 번개로, 어, 연락하면 맛있는 밥을 꼭 제가 살 테니까, 예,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예, 즐거운 시간 보내기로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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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너무, 어, 정말 서프라이즈, 너무너무 저를 놀라게 하셨고, 지금 함께 참여하신 모든 팬분들의 마음을 뺏어가신, 빼앗아가신 우리 아이유 이지은님, 어, 너무너무 바쁜 일정 중에도 이렇게 전화 연결해 주셔서 진심으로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감사드리고요.
아, 아유.
어, 지금 촬영 중이신 브로커 촬영도 무사히 잘 마치셔서, 어, 관객분들께 큰 사랑 받으시길
네.
네.
바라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도 아이유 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오늘, 네.
마지막으로 끝으로 우리 팬분들께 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또 정말 너무 좋은 날 오빠의 생일인데 제가 이렇게 잠깐 끼어들어가지고 <laughs> 팬분들께도 인사도 드리고 아무튼 축하하려고 나타났는데 즐거우셨으면 좋겠고요. 어, 남은 시간도 준기 선배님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오늘 우리 준기 오빠도 생일이시니까 끝까지 오늘의 주인공으로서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 네, 행복한 봄날 보내세요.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이유 씨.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꽃길만 걸으세요. 건강 꼭 유의하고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음, 연락해요.
넹.
냉.